저는 1학년 2반 사회과학 분야 3모듬 빈센트의 모둠 대표 최무입니다.
도동혁.
네, 일단은 먼저 오늘 발표의 목차를 소개하자면 일단은 활동 일정과 역할을 소개한 다음에 책 선정 동기를 저희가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책을 소개한 다음에 활동한 책에 대한 설명을 하고 독서 활동 결과물을 소개하고 1학기 독서 활동을 통해 느낀 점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독서 활동 그 결과물 제작하거나 안 그러면 그거나 아니면 독서 활동 하면서 저희가 힘들었던 점을 저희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의 역할과 활동 일정을 소개를 하면은 일단 저는 팀 리더 역할을 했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 담당을 했고, 그 다음에 저희 모둠원 전체가 협동심 있게 결과물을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그 독서활동 결과물 제작은 공통으로 저희 세 명이 다 함께 제작을 하였고, 그 다음에 임범수 학생은 준비물 담당과 독서활동에 필요한 책 빌리기를 하였고, 그 다음에 도동혁 학생은 저희가 만나는 일정이나 그 전체적인 계획을 이렇게 잡는 거 그런 일을 했고, 네, 그리고 저희가 활동한 일정을 소개하면 일단 3월 24일 날 분야 정하기를 했는데, 일단 저희 모둠이 사회과학 모둠이다 보니까 최대한 그쪽 분야 중에서도 저희 진로에 최대한 가깝게 가야 돼서 경제에 관한 책을 선정하도록 노력을 해서 3개의 책을 선정하였습니다. 그리고 3월 31일 날 책을, 그러니까 범수 학생이 그 모르도서관에 가서 책 3권을 빌려서 지금 와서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4월 7일 날 그다음에 저희가 제가 주도를 해서 모둠원들에게 책을 읽어오라고 시켜서 금요일 5교시에는 그러니까 제가 각자 읽어온 책에 대한 내용을 발표하고 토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4월 12일 날 이때는 그 금요일이 아니라 그냥 그 일반 방과후 시간을 저희가 활용을 먼저 하였는데, 이게 왜냐면 저희 집들이 일단 다 완전 정반대쪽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일단 그 만날 시간이 그러니까 부족해갖고 학교에서밖에 만날 시간이 없어서 저희가 방과후 보충 시간에 선생님들께 양해를 구하고 수학 교과실에 가서 독서활동 결과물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4월 14일 날 그 부족한 부분을 다시 와서 보완을 하고 4월 21일 날 독서활동 발표를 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저희가 선정한 그 주제를 엿볼 수 있을 건데, 이 사진을 보면은 일단은 그 사람들이 일단 경제라고 딱 던져주면은 일단 무조건 일단 잘까? 막 어렵다? 막 이런 생각 막 되게 밋밋하고 그렇게 막 지루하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저희의 활동을 할 때 그 목표가 뭐냐면 사람들이 저희 발표를 통해서 경제를 어려워하지 않고 일단 기본적인 경제 지식을 가졌으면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활동한 책을 소개하자면 일단 저희가 딱딱하고 지루하고 재미없는 경제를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어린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는 책을 고르자 해갖고 찾아보다가 이 책 3개, 송승용 저자의 어른들이 말하지 않는 돈의 진실과 야기 요코의 머니스쿨, 그 다음에 코너 우드먼의 나는 세계여행으로 경제를 배웠다, 이 세 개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1차 시에 읽었던 이런 책 3개를 이제부터 발표할 예정인데 그 시간 관계상 간략간략하게 설명하지 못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송승용 저자의 어른들이 말하지 않는 돈의 진실을 발표할 건데, 일단 이 책의 구성을 보면 이 책은 일단 아빠와 아들의 대화를 통해 간단한 경제 지식을 소개하는 책입니다. 이런 대화 형식의 구성을 통해 누구나 쉽게 경제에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부자란? 이라고 이 책이 저한테 질문을 던진 것처럼 저도 선생님에게 지금 부자란이라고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일단 부자란 하고, 그러니까 제가 질문을 하면 일단 뭐부터 떠오르십니까?
뭐 이제 승용차 뭐 빌딩 뭐 이런 거.
예, 막 일단 돈 많은 사람, 일단 그게 누구나 대답할 수 있잖아요. 돈 많은 사람이라고. 근데 이 책에서는 우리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게 무조건 돈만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진정한 부자와 가짜 부자로 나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진정한 부자는 뭐냐면 돈과 같은 물질적인 것보다 행복을 먼저 중시를 한다. 그리고 진정한 부자의 소비 수준이 뭐냐면, 그러니까 돈을 소비할 때 저축할 돈을 남겨놓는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월급이 500이 들어왔다. 그럼 그 중에 한 반은 저축하고 반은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진정한 부자의 대표적인 예는 경주 최부자 집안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이 경주 최부자 집안의 가훈은 흉년에는 땅을 사지 마라, 백리에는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라. 이 가훈을 통해서 그러니까 진정한 부자를 옛날부터 이어져 왔던 이게 진정한 부자라는 예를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가짜 부자를 보면 돈과 같은 물질적인 것보다 돈과 같은 물질적인 것을 중시하고 겉모습을 중시하고, 일단 외제차를 타고 막 가다가 막 뒤돌아서면 돈이 없고, 그러니까 겉모습만 중시하고, 그 다음에 가짜 부자의 소비 방식은 돈 전부 다 소비하고. 그래서 결론이 뭐냐? 많은 돈을 가졌지만 행복하지 못한 것보다 조금 덜 가져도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이 참된 부자의 모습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책은 야기요코의 머니스쿨인데, 네, 일단 여기선 용돈을 일단 핵심적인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일단 용돈을 언제부터 아이들에게 주어야 할까? 아이가 사고 싶어하는 물건이 생길 때나 돈으로 물건을 살 수 있다는 사실 인식을 할 때 용돈을 줘야 한다고 이 책에서 말하고 있고, 그다음에 보수제와 정액제를 활용하라. 보수제는 심부름 등 일하는 만큼 돈을 주는 거고, 정액제는 매달, 매주나 매일 정해놓은 금액을 용돈으로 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책은 코너 오드먼의 나는 세계 여행으로 경제를 배웠다인데, 일단 이것도 일단 핵심을 설명드리자면 다른 나라의 사업 물품들을 세계 여행을 하는 중에 사업을 통해 알아가면서 목표한 돈을 번 것보다 더 소중했던 것은 경제 진짜 의미라는 깨달음을 얻은 것, 이 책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범수가 느낀 점이 있는데, 느낀 점을 쓰면 일단 위에는 책 내용이고 밑에 몇 번의 실패가 있었지만 끝내 자기가 원했던 수익을 얻은 코너 오드먼을 보고 그의 도전 정신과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낸 것에 대해서 크게 감명을 받았다고 범수가 느꼈습니다. 아직. 네, 그 다음은 저희가 이 세 개 책을 토대로 저희가 독서활동 결과물을 제작하였는데, 일단 독서신문입니다. 독서신문은 머니스쿨과 나는 세계여행으로 경제를 배웠다를 기반으로 독서신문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알았어요. 일단 남자애들이어서 이 글씨가 많이 좋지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독서 마인드맵은 어른들이 말하지 않는 돈의 진실을 기반으로 독서 마인드맵을 제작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1학기 독서 활동을 통해 느낀 점과 좋았던 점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1학기 때 활동한 독서 활동을 통해 책을 읽는 시간이 독서 활동을 시행하지 않았을 때보다 더 많이 늘어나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았다고 얘네들이 말을 해서, 네. 그리고 처음 만난 친구들과 말을 해볼, 그러니까 저희가 다 처음 만난 친구들인데 처음 만난 친구들과 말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아서 좋았다. 그리고 2학기 때 활동은 더 열심히 참여하고 싶다고 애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들었던 점은 뭐냐면 처음부터 무리하게 책 3권을 선정해서 읽었던 점입니다. 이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시간이 일단 많이 좀 부족해서 좀 힘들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활동, 독서신문을 만들 때 너무 큰 종이에다 만들어갖고 힘들게 좀 전체적인 비율을 맞추는데 좀 글자 막 크기나 비율을 맞추는데 좀 힘들었던 점이 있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서로 집이 정반대여서 중간에 자주 활동을 하지 못해서 방과 후 시간을 활용해야 했던 점. 그리고 시험 기간과 독서활동 결과물 제작과 발표가 겹쳐서 시간을 내서 PPT를 잘하지 못한 점. 네, 이상으로 그 사회과학 모둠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